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봉독할 때 모든 대적은 떠나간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은혜는 충만하게 임하신 줄 믿습니다. 이 시간에는 토라포션 오늘 본문 말씀의 제목을 히브리어로 한글로 한번 읽고 히브리어로 읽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십볼의 아들 발락이 이스라엘이 아모리인에게 행한 모든 일을 보았으므로. 아멘. 히브리어로 천천히 읽어보십니다. 바야르 발락 벤 시포르 에트 콜 아세르 아사 이스라엘 라에모리. 아멘. 오늘도 주의 말씀이 읽혀지고 선포될 때 하나님 은혜는 충만히 임하시고 하나님의 크신 영광으로 인도하시는 복된 여정이 다 되실 줄 믿습니다. 오늘의 토라포션은 발락이죠. 발락. 발락은 발락과 발람이 등장하는데요. 발락은 어쩌면 이 적그리스도의 모형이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또 발람은 이 거짓 선지자의 모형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발락은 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죠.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이고, 발람은 어찌 보면 그가 선지자라고 기록된 것을 봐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고 또 선지자의 반열에 있는 사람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발람이 어떤 이 발락의 어떤 물질 봉사나 그를 귀족으로 세우려고 하는 그 어떤 명예, 권력 이런 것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을 타락시키는 일에 동참하게 되고, 결국은 이스라엘을 타락시켜서 이 염령으로 말미암아 24,000명이 죽임을 당하게 되고, 또 이 발람은 스스로 그 어떤 선지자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함으로 이 미친 선지자 아니면 점쟁이 선지자 이렇게 낙인을 찍혀서 그 인생이 결국 망하는 길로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의 두 부류를 통해서 이 마지막 때에 되어질 그림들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 적그리스도가 있는가 하면 또 한 부류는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지만 실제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을 타락시키는 일에 쓰임받는 자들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모습들이 신약에서는 소경이 소경을 인도한다, 그런 말씀으로 표현하죠. 정작 눈이 보이지 않는 것이 소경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잘못 해석하고 또 하나님 말씀을 왜곡해서 하나님의 근본 의도에서 벗어나게 하는 것, 이것이 그야말로 소경인 것이죠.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는 모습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사실 오늘날에 우리가 토라를 모를 때는 뭐 당연한 것으로 여겼던 그런 부분들이 토라를 알고 나니까 얼만큼 많은 하나님의 말씀이 왜곡되어 있는가라는 것을 우리가 절절히 깨닫게 됩니다. 그렇다면 그 관점에서 보면 우리가 그야말로 얼마나 많은 부분들에서 우리가 거짓 선지자 역할을 했고 또 실상 지금도 그렇게 이루어져 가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발람에 대해서 계시록 2장 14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친히 하신 말씀인데요. 발람이 교훈을 지키는 자들에 대해서 이스라엘의 올무를 도와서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그로 말미암아 해금하게 하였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발람은 결국은 이스라엘을 타락시키는 그런 현상이 이루어졌는데 왜 이런 일이 이루어졌을까? 발람은 기도만 하면 하나님의 응답을 받는 사람이에요. 기도만 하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이에요. 그가 어찌 보면요, 오늘날 현실적으로 보면 신령한 사람이다 할 수 있겠죠. 우리가 기도만 하면 하나님 응답받는다, 쉽지 않을 것입니다. 물론 평생에 응답을 하나님 음성을 들을 수도 있고 또 하나님의 현현을 또 환상 중에 볼 수도 있고 꿈을 통해서 예언을 통해서 여러 가지 또 말씀을 통해서 주님을 경험할 수는 있긴 하지만 지금 본문에 등장하는 발람과 같이 기도만 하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는 건 보통 일이 아닙니다. 예, 그래서 이런 정도 되면 보통 신령한 은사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 할 수 있겠죠. 근데 문제는 자, 이렇게 보통 신령한 은사를 가지고 있는 그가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나게 되니까 타락하게 되더라는 것이죠. 오늘날의 이 그리스도의 모습 속에서 자, 이렇게 보통 이 발람과 같은 은사를 받기도 쉽지 않지만 설령 그 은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풀어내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해석해내는데 사용되지 못한다면 이 또한 거짓 선지자가 되고 미친 선지자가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은 1.1획도 가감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달아서 말씀 말씀대로 되는 신앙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가 보고 있는 말씀, 특별히 우리는 히브리뿌리 토라회복 관점에서 말씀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히브리뿌리 토라라는 것은요, 자, 우리가 과거에는 히브리가 뭔지 토라가 뭔지 우리가 관심도 없었고 눈이 그쪽도 뭐 어떤 계시가 없었지만요, 지금 우리가 히브리뿌리 토라를 말한다는 것은 1.1획도 말씀이 가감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믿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토라를 말하면서 율법을 말하면서 어느 것은 폐했고 어느 것은 폐하지 않았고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토라 회복이라는 것이죠. 1.1도 가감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을 믿고 간다면요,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그동안의 수많은 시간들을 말씀에 왜곡된 말씀들을 우리가 먹어왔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 부분은 폐하고 어떤 부분은 폐하지 않았다고 스스로 이렇게 나름대로 이 말씀을 구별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시점에서 어떤 부분은 폐했고 폐하지 않은 거를 구별하기가 쉽지 않은 것이죠. 근데 사실은 구별한다는 자체가 이게 오류인 것이고 미혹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말씀은 1.1도 가감되지 아니하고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한다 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말씀대로 이루어가야 될 것이고, 설령 또 이루어진 말씀이라도 1.1도 땅에 떨어지지 않았다는 사실을 믿고 나간다면 우리가 인간의 생각으로 판단할 것이 아니라 그냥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세상을 창조하신 말씀이기에 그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그 말씀대로 믿는 신앙이 다 되셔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지금 이 본문에 등장하는 발락은 어떤 사람입니까? 발락은 이 모압 왕이죠. 모압이라는 나라의 왕입니다. 모압이 어떻게 생겨났는가? 바로 이 아브라함의 조카 롯을 통해서 그 롯이 소돔성의 멸망을 바라본 멸망 그 순간에 하나님의 그 아브라함의 믿음을 통해서 그가 구원함을 받습니다. 그런데 또 불행하게도 이 모압의 두 딸을 통해서 이 그 아버지 롯의 그 자녀들을 낳게 되죠. 참 이 성경에는 별의별 사건이 다 있습니다만 이 사건을 통해서 낳은 자녀들이 바로 모압과 암몬의 후손들입니다. 이 모압과 암몬의 후손들, 이 모압과 암몬의 후손들은 바로 야곱의 후손들을 끊임없이 끊임없이 괴롭히는 일들을 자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날에도 마찬가지로 모압과 암몬의 후손들이 야곱의 후손들을 괴롭히는 싸움, 이것이 바로 이 중동의 싸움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모압과 암몬의 후손들이 이스마엘이고, 이 이스마엘의 후손들이 바로 오늘날의 그 이슬람이라 할 수 있겠죠. 이슬람, 중동의 세력들, 이들이 이 야곱의 후손 이스라엘을 지금까지도 괴롭히고 공격하는 사건이 지금도 전개되고 있다는 것이죠. 자, 이 사건 하나만 봐도, 모압과 암몬의 후손들이 이스라엘 괴롭히는 사건 하나만 봐도 아직까지 이 말씀이 여전히 존재한다는 것이죠. 과거에 있었던 수천 년 전의 사건이 지금도 동일하게 이 현실 속에서 이루어지듯이 말씀도 동일하게 우리 가운데 적용이 된다는 사실을 깨달아서 우리가 할 수만 있으면 말씀의 1.1을 또 가감하지 않는 신앙이 다 되신 은혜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 말씀을 그런 식으로 해석하다 보면요, 우리는 어떤 부분은 이해가 돼서 지키고 이해가 되지 않아서 지키지 않는 것이 아니라, 일단 율법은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말씀이기에 가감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또한 그 말씀이 내 안에서 이루어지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애통하며 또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아멘.
이것이 토라를 바라보는 시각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아멘.
자, 오늘 본문 말씀에 의지해서 우리 조금 전에 읽었던 미가서 6장 8절 말씀, 우리 본문에는 인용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요. 제가 잠깐 읽어드리면요. 미가서 6장 8절, 우리가 아까 본 말씀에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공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의를 행하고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라는 거죠. 자, 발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발람은 신령한 은사를 받은 사람이에요. 그가 기도만 하면 하나님의 응답을 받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타락한 이유가 뭐냐? 공의를 행하지 못했고 인자를 사랑하지 못했고 겸손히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지 못했다는 것이죠. 오늘날의 어떤 이 은사들이 얼마든지 나타날 수 있습니다. 발람보다 더 큰 은사가 있을 수도 있어요. 아니, 마지막 때는 모든 것이 다 그게 성하기 때문에 이 은사들이 더욱더 드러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은사만 바라보게 되면 그 은사가 자기를 오히려 멸망의 길로 끌고 갈 수 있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우리는 어떠한 은사, 그래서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 중에 사데교회, 사데교회는 어떤 교회냐? 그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 중에서 가장 은사가 적은 교회가 가장 은사가 적은 교회가 이 빌라델피아 교회라는 것이죠. 빌라델피아 교회. 빌라델피아 교회는요, 은사가 가장 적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칭찬을 받아요. 왜냐? 그들은 말씀을 넘어가지 않기 때문입니다.
아멘.
마지막 때 은사가 크느냐 적으냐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말씀을 넘어가느냐 넘어가지 않느냐, 여기에 우리는 생명을 걸어야 되는 것이에요.
아멘.
그들이 바로 주님 다시 오실 그날을 기대하고 사모하고 준비하는 예비하는 신앙이 다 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지금은 말씀으로 우리가 훈련을 할 때예요.
아멘.
말씀으로 훈련이 잘 돼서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우리가 쉽게 우리에 적용이 돼야 됩니다. 조금 우리가 조금 좀 안 좋은 예가 되겠습니다만요. 저도 전자에 좀 술을 좀 먹어본 사람입니다. 근데 이 필름이 끊긴다고 그러잖아요. 필름이 끊긴다. 그런데 이게 필름이, 이 경험이 없는 사람은요, 필름 끊기는 일이 쉽지 않아요.
그런데 한번 이 술을 먹고 계속 이 술을 먹다 보면요, 어느 순간에 필름이 끊겨지는 순간이 있는데, 그때는 놀래가지고 내가 다시는, 왜냐면 필름이 끊기면 자기 한 일이 뭔지를 어떤 행동을 하는지 모르니까 얼마나 부끄러운 일을 하는지도 모르잖아요. 그런데 그때 누구한테, 누구를 통해서 이야기를 들었어요. 너가 어제 술 취해가지고 이런 일이 있었다 그러면 그때 얼마나 부끄러운지 몰라요. 내가 두 번 다시는 필름 끊기지 않으리라, 뭐 그렇게 작정을 하게 돼 있죠. 그런데 이게 한 번 넘어가고 두 번 넘어가고 세 번 넘어가고 그러다 보면요, 자연스럽게 필름이 끊겨지는 일이 쉽게 일어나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 아이, 술 먹으면 다 그럴 수 있지 뭐. 그리고 자기 스스로 자기를 위안을 삼게 되는 거죠. 죄라는 것이 그렇습니다. 처음에 조그마한 죄를 졌을 때는 그것이 막 두렵고 벌벌 떠는데, 이것이 조금 계속 중복되다 보면 뭐 그보다 더 큰 죄를 져도 별로 그렇게 마음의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양심의 화이 맞았다, 뭐 이 세상 말로는 얼굴에 철판 깔았다 그러잖아요. 조금 처음에는 조그마한 죄를 져도 그것이 벌벌 떨리고 그래요. 예. 벌벌 떨리고 그러는데 그러잖아요. 우리가 운전면허 처음 따면요, 경찰관만 보면 죄진 거 없어도 그냥 벌벌벌 떨리고. 예? 그래서 우리가 죄는, 악은 어떠한 모양이라도 버리라는 것이죠. 우리는 너무나 많은 시간 동안에 율법을 범하는 일이 별로 율법은 이미 폐했다라고 생각하는 그 수준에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율법을 지킬 수 없기 때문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 믿으면 된다라는 그런 것이 우리의 세뇌되어 있어가지고요, 율법을 어기는 것에 대해서 별로 죄의식이 없다는 것이죠. 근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일점이라도 가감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달아서 이 말씀이 다 내 안에 살아 역사하시는 신앙이 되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첫사랑을 회복하라고 그러죠. 초심으로 돌아가는 거죠. 과거에 전자의 말씀 한마디만 이 예수를 믿고 나서 어떻게 우리가 신앙생활해야 되는지 막 두렵더라고요. 어떻게 될지. 그런데 그것이 잘못된 이 지식이 들어오고 나니까 말씀을 어기면서도 별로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것이 우리 현실이라면요. 그런 이 많은 세월 동안 우리가 세뇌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을 하나하나 처리가 돼야 되는데요. 그래서 이 율법의 작은 것 하나라도 내 안에서 막 살아서 역사하시는 신앙이 돼야 돼요. 그 말씀 앞에 벌벌 떠는 신앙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이 그래서 너희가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어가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자, 첫 번째 오늘 토라포션 말씀을 통해서 그들은 복을 받은 자들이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이 발락은 적그리스도가 돼서 어떻게 해서라도 이스라엘을 타락시키려고 작정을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타락시키는 길이 어떤 길인가를 그간 잘 알게 됐어요. 왜냐하면 전자에 지금 이스라엘의 애굽에서부터 가나안까지 오는 이 거의 40여 년 동안의 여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통해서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과 싸우는 나라들은 족족이 다 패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저들과 전쟁에서 이길 수 없구나라는 것을 발락이 너무나 잘 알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저들을 이길 수 있느냐? 그 길은 저들이 말씀에서 벗어나게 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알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에서 벗어나는 것이 뭐냐? 그 모세를 통해서 지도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40년 동안 훈련이 됐기 때문에 보통 어느 정도 은사 가지고는 저들을 타락시킬 수 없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그가 발람이라는 선지자를 찾고 찾아서 그가 볼 때는 이 발람이 모세보다 더 큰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했던 것이에요. 그래서 발람을 선택했고 발람에게 가장 좋은 것들을 주면서 그를 미혹하기 시작했던 것이죠. 그런데 자, 발람이 기도만 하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 신령한 사람이긴 했지만요, 그 가운데 이 마지막 때의 종말의 계시가 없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때의 종말의 계시. 그래서 그가 발람이 타락하게 된 계기가, 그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있지만 마지막에 종말의 계시가 없으니까 타락하더라. 왜냐? 마지막 종말의 계시가 뭐냐? 이스라엘 회복이거든요.
아멘.
이스라엘이 회복되고 회복된 이스라엘을 위해서 예수께서 2000년 전에 오셨던 예수께서 다시 오셔서 회복되는 나라를 세우는데 그것이 바로 메시아 왕국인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사야 46장 10절에 보면요, 하나님의 말씀이 시초부터 이미 종말을 다 보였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기록된 말씀은 참 이미 수천 년 전에 기록된 말씀인데 종말을 다 말했다는 것이죠.
아멘.
그래서 우리가 시초부터 말씀하신 그 말씀이 그 말씀 속에 종말을 찾지 못하면, 종말에 되어질 일을 우리가 알지 못하면 우리도 어느 순간에 이 세상 것에 미혹당해서 이 하나님의 백성을 타락시키고 스스로도 스스로 타락하는 길을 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성경에서 종말이 뭡니까? 바로 이 시초부터 종말을 다 말씀했는데 가장 작은 나라 이스라엘을 선택해서 가장 큰 나라로 세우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종말의 때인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스라엘은 2000년 전에 나라가 없어진 것 같았지만 하나님이 기적적으로 저들을 회복하게 하시고, 그래서 무화과나무 잎이 무성한 것을 보거든 너희가 여름이 가까운 줄 알라. 주님의 때가 임박했다는 것을 알라는 것이죠.
아멘.
무화과나무는 이스라엘을 말하는 것이고 이스라엘의 잎이 무성해지는 지금 시점에 와 있습니다. 1948년도에 저들이 독립돼서 불과 몇십 년 사이에 전 세계에서 주목할 만한 나라로 그들이 급성장하게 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 계획 속에 있었던 것이고, 하나님 종말의 때 저들을 다시 세워서 열방을 통치하는 나라로 세우기를 작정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렇게 종말의 때에 이스라엘 통해서 열국을 다스리는 나라로 세워지는 것이 하나님의 그 그림인데, 창조의 그림인데, 이 발락은 저들이 타락하고 이스라엘이 성장하는 것을 막을 수 있는 길은 저들 속에서 말씀을 왜곡시키는 것이죠.
우리가 왜 우리는 예수를 믿음으로 이스라엘인데 우리가 이스라엘의 정체성이 없었느냐? 말씀이 왜곡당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왜 우리는 율법이 토라가 폐했다고 생각해야 되느냐? 말씀을 왜곡시켜서 하나님의 그 의도에서 벗어나게 만드는 것이죠. 말씀은 창조의 능력이 있습니다.
네.
하나님 말씀으로 이 세상을 창조했습니다. 다시 재창조가 이루어질 것이 마지막 주님의 때인데 재창조가 이루어질 수 있는 능력이 어디서 오느냐? 말씀이 회복돼야 되는 것이죠. 할렐루야. 말씀은 창조의 능력이 있기에 말씀이 회복되는 자에게 주님과 함께 새하늘과 새 땅을 건설하는 축복이 있을 줄 믿습니다. 자, 이것이 이스라엘이고 이것이 토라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과 토라가 회복될 때 주님의 재림의 때를 임할 수 있는 주님과 함께 1000년 동안 왕노릇 할 수 있는 복된 여정이 다 되실 줄 믿습니다.
네.
발락이라는 사람은요, 발락이 이스라엘을 저주하고 타락시키는 것은 말세의 적그리스도에 사용할 방법인 것입니다. 발락이라는 사람 이름을 보면요, 발락, 비우다, 무효로 하다, 텅 비다, 황무하다, 황무하게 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발락의 어원이 발이라는 단어인데요, 실패, 아무것도 아니다, 말씀을 결핍케 하여 적막하게 한다 라는 그런 그 이름의 그 단어 뜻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발락은 선지자 발람을 미혹하여서 이스라엘을 저주하게 합니다. 또 십볼의 아들 발람은 지절거리는 자다. 십볼이라는 단어가 참새, 작은 새, 뭐 어원, 지절거리다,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발락은 바로 이 말씀을 쪼아먹는 자죠. 참새가 하는 일이 뭐겠어요? 말씀을 쪼아먹는 것. 우리가 마태복음 13장 3절 이하 말씀을 다 같이 합독하십니다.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얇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함으로 곧 싹이 나오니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서 기온을 막았고. 아멘. 자, 하나님의 말씀의 씨가 우리 마음밭에 떨어졌는데 바로 이 새가 와서 쪼아 먹어버렸고요. 또 얇은 돌밭에 떨어져서 흙이 깊지 아니함으로 곧 싹이 나오지 아니하게 되고요. 또 해가 돋은 후에 뿌리가 없으므로 말라버렸고 가시떨기에 떨어져서 열매를 맺지 못하게 하더라는 거죠. 자, 무엇이냐? 이 발락이 하는 역할은 말씀의 씨를 쪼아먹는 것입니다. 우리 속에 말씀이 떨어지면 그 말씀이 안에서 순이 나고 잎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어서 아름다운 주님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이루게 되는데 그 말씀의 씨를 쪼아먹는 것이 발락이라는 거죠. 발락.
말씀의 씨, 우리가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일을 방해하는 것이 뭐냐? 발락과 같은 적그리스도요, 바로 발람과 같은 거짓 선지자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말씀을 빼앗기지 않는 가장 복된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네 번째, 발락은 이스라엘 백성이 토라를 벗어남으로 저주를 받아 타락하여 음행하게 만든다는 거죠. 음행하게 만든다. 자, 오늘날 교회 무너지는 것 중에 가장 큰 이유들을 보면요, 음행과 물질입니다. 음행. 자, 지금 발람을 꼬드기는 것이 뭐냐? 자, 물질 공세를 가장 귀한 존귀한 자를 세우겠다 하고요, 가장 좋은 예물들을 갖다 바칩니다.